서울지구 우수 예비군 선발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작년도에 열렸던 우수 예비군 선발대회에 이어 두 번째인데 각 경찰서 단위로 선발 추천된 대표부대이며 실기 경연을 통해서 우수 예비군으로 선발된 것입니다. 예비군의 이상적인 모습은 논밭이나 직장에서 자기 일에 충실하고 훈련에 힘쓰다가 일단 공비가 나타나면은 즉각 출동해서 그 마을 그 직장에서 공비와 싸우는 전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대회에서 우리 예비군들은 북한군의 도발을 분쇄하고 승공의 길에서 적과 싸우겠다는 굳은 투지를 거듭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마닐라에서 있은 69년도 라몬 막사이사이상 시상식 광경입니다. 바다를 간척해서 농토를 만드는 데 성공한 김형서 씨가 한국 동란 피난민 수천 명을 정착해 한 그 업적을 인정받아 69년도 공익사업부문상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김 씨는 1958년 장흥 앞바다를 메운 것을 비롯해서 해창만 오마도 간척공사 등 5천여 정보의 간척지를 개간하는 데 노무자들과 짐식을 같이 하면서 땀 흘린 농촌 지도자로서 정부로부터 산업훈장까지 받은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KAL빌딩이 서울 남대문로에 준공되었습니다. 작년 3월에 착공, 만 1년 8개월 만에 준공된 이 빌딩은 국내 최초의 철골 조립식으로 지하 2층, 지상 23층에 연건평 12,500여 평으로 국내에선 처음으로 옥상 헬리콥터 이착륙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군에서는 육지와 멀리 떨어진 낙도 주민들을 계몽하기 위해 낙도 이동 홍보선을 마련했습니다. 이 홍보선은 북한군의 무장간첩의 해상 침투가 잦은 취약지구 주민들에게 반공사상을 고취시킴은 물론 주민들에게 무료 진료와 흥미있는 오락으로 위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군의 낙도 위문 순항에 우리 온 국민 모두가 성원을 보내야겠습니다. 또 충청남도 대덕군에서 있은 무의촌 이동치과 진료 현장입니다. 이 이동치과차는 경향신문사 김재원 사장이 전국의 무의촌 20군데 선사하는 하나인데 차 안에는 치과기구 시설을 완전히 갖추고 앞으로 소요되는 유지비와 의약품까지 계속 부담하게 돼 있어서 두메 산골 주민들에게 흐뭇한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농촌을 돕는 독지가의 손길이 무엇보다 아쉬운 것입니다.
농협중앙회는 금년도 제4회 특수조합 업적경진대회를 경상북도 대구에서 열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조합을 잘 운영한 모범조합을 선정 표창했는데 최우수조합에는 원주 원예조합이 차지했으며 우수조합에는 진영 단감조합, 성환 배조합이 각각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농약 살포용 차량 시범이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이 농약 살포 차량으로 많은 노동력과 시간 그리고 경비를 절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늘어나는 농업의 기계화는 정부가 잘 사는 농촌 건설을 지원하는 중농정책의 선구적 역할이기도 합니다. 우리 여군이 창설된 지 19도를 맞이했습니다. 고무도 당당한 우리 여군들의 제식훈련을 보십시오. 안방마님으로 햇볕을 등지고 살던 50년 전의 여성과 비교하면은 그야말로 너무나도 놀라운 것이지만은 여성의 사회 참여 가운데에서 국방의 참여는 눈부신 발전이라는 것을 이 화면을 통해서 역력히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앞서 여군에서는 예하 각 부대에서 뽑힌 모범여군 지, 용, 미 선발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선발대회는 여군들의 내무생활과 교양, 미덕 등 일상생활을 통해서 모범이 되는 장병을 뽑았는데 지에는 권순복 상병, 용에는 문정의 하사, 미에는 김옥란 병장이 뽑혀서 많은 장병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